에서 폭행과 성추행으로 징계를 받은 가해자들에 대한 사후 관리 시스템이 부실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가해자의 보복 등 이 차 피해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옵니다. 최덕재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이천십사 년부터 대한체육회 소속 경기단체와 시도체육회, 스포츠공정위로부터 징계를 받은 코치와 선수는 팔백육십 명에 달합니다. 이 중엔 폭행과 성추행으로 중징계를 받고도 현장에 복귀하거나 재취업한 사례가 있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김영주 의원에 따르면 수영대표팀 코치 최모 씨는 폭행과 성추행으로 이천십오 년에 자격정지 육 개월의 징계를 받고도 지난달 대한수영연맹 지도자위원회 위원으로 임명됐습니다. 폭행으로 징계를 받았지만 징계가 다 끝나기도 전에 같은 곳으로 복귀한 경우도 있었습니다. 충남대 배구선수 김모 씨 등 세 명은 이천십오 년 자격정지 삼 년의 중징계를 받았지만 올해 같은 학교 선수로 복귀했습니다. 가해자들이 원직 복귀하면서 보복 등 이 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.
폭력과 성폭력은 피해자들이 보복 위험에 놓이거나 제이 차 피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만큼 피해자 보호를 위한 철저한 관리 감독이 필요합니다.
스포츠공정위원회 규정 사십 조에는 자격정지 이상의 징계 사항은 체육정보 시스템에 등록하고 관리해야 한다고 돼 있습니다. 하지만 실제론 징계가 다 끝나고 복직 혹은 복귀 후에야 등록을 하는 등 시스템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체육인들을 이 차 피해로부터 보호할 실질적인 관리 방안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. 연합뉴스티비 최덕재입니다.